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신 또 나를 택하신 중요한 이유, 왜 하나님은 세상에 교회를 세우시고 그 교회의 이 구성원으로, 교회의 한 지체로 나를 택하여 지체 삼으셨겠느냐? 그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이냐? 왜 교회를 세우셨을까? 세상의 구원을 위해서라면 하나님께서 특별히 어떤 기적과 능력으로 공중에 어느 날 짱 나타나셔서 모든 세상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회개를 촉구할 수도 있었을 텐데, 왜 굳이 사람을 택하시고 사람들을 통하여 교회를 이루게 하시고 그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하셨을까? 왜일까요? 왜? 여긴 중요한 그 하나님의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인간을 창조하신 그 원래의 모습, 그 모습이 무엇입니까? 아담을 하나님이 창조하셨을 때에는 하나님께서는 아담으로 하여금 하나님과 더불어 함께 사역하는 자로 하나님은 아담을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그 아담의 권세를, 아담의 그 첫 아담의 그 권세를 회복시키시는 것이 하나님의 꿈이었던 겁니다. 따라서 하나님과 더불어 세상을 다스릴 수 있는 사람들을 택하시고 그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주셔서 그 일을 감당하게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가 택함 받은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로 택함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들의 신분을 보고 너희는 나의 형제요 자매다라고 말씀하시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이죠. 우리의 신분은 종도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의 형제요 자매요. 그렇기 때문에 주님은 우리에게 당신의 모든 권한을 주시고 세상 땅끝까지 나가 복음을 전하라 라고 우리를 동역자 삼으신 것입니다. 그 동역자의 권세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믿고 그 하나님의 권세를 사용할 수 있는 복된 주의 자녀 되길 축원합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권세가 무엇일까요? 그것에 관하여 사도 바울이 14절부터 21절까지 이야기합니다. 먼저 말씀을 잠깐 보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선함이 가득하고 모든 지식이 차서 능히 서로 권하는 자임을 나도 확신하노라. 그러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더욱 담대히 대략 너희에게 썼노니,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대행자로서 살아가는 삶, 그 삶의 15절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더욱 담대히 대략 너희에게 썼노라. 여기 대략이라고 번역했지만 이게 정리해서 썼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원문의 개념은 곧 이 얘기는 뭐예요? 우리를 하나님이 택하신 목적, 그 바울을 택하여 로마에게 서신을 보내게 된 중요한 이유는 하나님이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 그 말씀, 깨닫게 하신 그 말씀의 신비를 너희에게 전하기 위함이었다는 겁니다. 이게 우리를 택하신 하나님의 목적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의 신비를 깨닫고 있습니까? 은혜를 받고 있습니까? 그 깨닫고 은혜 받은 그 말씀들은 내 안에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또 다른 사람에게, 사도 바울이 한 번도 만나보지 못했던 로마인들에게 이 장대한 로마서를 써서 보내는 것처럼 내 안에 내가 만난 예수, 내 복음, 나의 복음을 나도 정리해서 알지 못하는 사람들일지라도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신 중요한 목적 중에 하나입니다. 말씀을 전하는 것, 복음을 전하는 것. 이것은 어찌 보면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삶의 이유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냥 단순히 세상 사람들은 먹고 살고 즐기기 위해서 살아간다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근심 걱정하거나 그것을 위해서 살아가지 아니하고 무엇 때문에 삽니까? 내가 받은 은혜의 말씀을 어떻게 전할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살아가는 자, 복음을 전하게 하시기 위하여 택함 받은 자가 저와 여러분들이라는 겁니다. 이게 그리스도인의 삶의 목적인 겁니다. 이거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그냥 나 혼자 나 하나 믿음을 잘 지키면 되지 그러면서 나 혼자 그냥 주일 예배를 지키고 돌아가면 또 복음과 관계없이 살아가고, 이런 모습은 온전한 구원받은 자의 모습이, 하나님의 동역자로 택함받은 자의 모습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고 있는 여러분들도 하나님이 부르셔서, 하나님이 택하셔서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택하셔서 이 시간 말씀을 듣는 겁니다. 하나님이 택하셔서 여러분들이 지금 은혜 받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 때문에? 받은 것을 나누게 하시기 위하여. 특별히 새벽 기도 교회에 특별히 오시는 것도 아니고 각자의 처소에서 처소를 지키면서 그곳을 하나님의 지성소 삼아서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사건 자체가 무엇 때문이라고요? 그냥 나 하나 은혜 받고 나 하나 힐링하고 나 하나 기쁨에 있는 머무는 것을 위하여 하나님이 나를 택하신 것만이 아니라 내가 받은 은혜를 더 전하게 하시기 위하여, 더 큰 은혜를 주어 더 크게 이웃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기 위하여 이 새벽에 여러분들을 주께서 부르신 것입니다. 그 부르심에 응답한 여러분들에게 그래서 축복이 임하는 것입니다. 우리 이것을 믿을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가 받은 은혜를 잘 정리해서 그것을 전할 수 있는 거룩한 사명자로 부름받았다라는 것을 믿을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렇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무엇이라고요? 이방인을 제물로 드린다라는 겁니다. 이방인을 제물로 드린다라는 게 무슨 얘기일까요? 17절부터 봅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자랑하는 것이 있거니와 그리스도께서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 것 외에는 내가 감히 말하지 아니하노라. 그 일은 말과 행위로 표적과 기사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으며 그리하여 내가 예루살렘으로부터 두로 행하여 일루리곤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편만하게 전하였노라.
사도 바울은 이방인을 위하여 택함받은 사도인데 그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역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그런 제사장의 직분을 갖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이 바울은 이 베냐민 지파의 사람입니다. 따라서 그는 제사장이 될 수 없는 사람입니다. 구약의 법에 의하면 그는 죽었다 깨어나도 제사장이 될 수 없습니다. 왜? 제사장은 레위 지파 가운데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바울은 여기서 자기를 제사장 직분을 받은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새로운 신분의 변화가 일어난 것이죠. 여기서 왜 바울은 자기 자신을 바울이 율법을 몰라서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왜 자기를 이방인의 제사장이라고 얘기했겠습니까? 그것은 그는 레위인이 아닐지라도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여 그 이방인들을 주님께 제물로 드리는 이방인의 사역자로 택함 받았기 때문에 그 스스로를 제사장이라고 얘기합니다. 곧 이 제사장의 직분은, 구약의 제사장은 제사를 드리는, 그래 양과 염소를 바치는 그런 제사를 형식적으로 드리는 직분을 가진 자를 이야기한다면, 지금 바울이 얘기하는 제사장의 직분은 복음을 전하는 사역을 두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하여 복음을 그 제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을 전하여 그 복음을 받아들이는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나게 하는 일, 이것을 보고 제사장의 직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구약의 제사장은 양과 염소를 잡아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자라면, 신약의 제사장은 복음을 전하여 이방인들을 주님께 돌아오게 하는 사역을 하는 것, 이것이 신약의 제사장이라는 겁니다. 바울이 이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한 겁니다. 이것을 놓고 베드로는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같은 견지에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바울처럼 레위 지파가 아닙니다. 더욱이 유대인조차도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를 제사장이라 말합니까? 우리에게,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여 그들을 제물로 주님께 드리기, 그 주님께 드리는 일들을 감당하도록 부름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인 겁니다. 여러분들의 신분이 제사장인 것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이것을 마틴 루터는 종교개혁을 하면서 교회 안에 사제들만 제사장이 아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제사장이다 라고 선언한 만인 제사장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성경적인 근거인 겁니다. 여러분들은 단순히 아니 나는 평신도인데, 아니 나는 뭐 집사인데, 아니 나는 뭐 안수 집사에 불과한데, 이렇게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지금의 직분에 묶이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성도이든 집사이든 안수 집사이든 장로든 목사이든 간에 여러분들은 한 사람 한 사람 모두는 이방인들을 섬겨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여 그들을 주님 앞에 인도하는 제사장의 직분을 받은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런 제사장입니다. 이것을 믿고 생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그 제사장 직분을 잘 감당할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때 어떤 역사가 일어난다고 얘기합니까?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시기 위하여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 그들이 그 복음에 순종하고 받아들이게 하시기 위하여 표적과 기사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 모든 일들이 감당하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성령의 능력을 경험하길 원합니까? 여러분들 기적이 나타나길 원합니까? 표적이 나타나길 원합니까? 여러분들 말과 행위로 그 모든 것들이 일어나길 원합니까? 간단합니다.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면 그 일이 일어나는 겁니다. 제가 성령 사역을 하면서 손을 얹어 안수기도했을 때 사람들이 제 안수기도를 받으면 뒤로 넘어가고 그들이 레스팅 되어져 안식에 들어가는 그 사건을 가장 처음 경험했던 그 현장을 지금도 기억합니다. 거기는 일본의 오키나와에서도 비행기를 타고 한 50분 대만 쪽으로 날아가는 조그마한 섬, 미야코지마라는 작은 섬에 있는 교회였는데요. 그 교회도 아주 작습니다. 성전 규모도 뭐 우리 교회 3분의 1 정도나 될까요? 그런 작은, 그렇지만 아주 이쁘게 지은 그 아주 작은 교회였습니다.
그 작은 교회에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전하게 하시고, 말씀을 전하고 나니까 저에게 감동을 주시기를 이들을 위하여 기도하라, 안수하라 말씀하셨습니다. 그 작은 교회였지만 한국에서 사람이 와서 복음을 전한다는 소식을 듣고 그 교회 교인들이 이웃교회에 그 복음을 소식을 전해서 이웃교회 신자들도 오고 불신자들 초청해서 그 작은 교회에 약 한 7, 80명 정도가 꽉 들어차 있었는데, 그들을 위하여 안수하는 순간순간 그들이 뒤로 넘어가기 시작하고 그들이 누워서 방언이 터져 나오기 시작하고 눈물을 흘리며 회개하기 시작하고 요동을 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기도 하고 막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때 사실 저도요, 안수하면서 제가 깜짝깜짝 놀랐습니다. 손을 얹으면 사람들이 넘어가고 막 방언을 하는데 제가 막 소리쳐서 기도하거나 하나님 이 사람이 병을 치유해 주세요 막 그렇게 소리쳐 기도하지 않았는데도 손을 얹기만 하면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게 저의 첫 경험이었습니다. 지금도 그때 생각하면 막 가슴이 뜨거워집니다. 그 이후로 집회할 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런 똑같은 역사를 만들어내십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보냄받은, 여러분들에게 주신, 여러분들에게 맡겨주신 그 사람들에게, 그들이 불신자이든 냉담자이든 그들에게 온전히 나의 복음을 전하면, 말과 행위로 복음을 전하면 기적과 표적과 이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내가 복음을 전할 자가 병이 들었습니까? 그들을 위하여 담대하게 기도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담대하게 치유를 명하며 기도하십시오. 그럼 치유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무엇 때문에? 우리는 이미 하나님께서 당신의 동역자 삼으셔서 우리에게 바울처럼 제사장의 직분을 허락하셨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모든 묶임을 풀어버리고 주님께 인도할 수 있는 그 권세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게 제사장의 직분인 것이죠. 그 직분을 사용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내가 가진 권세를 그것을 믿고 사용하지 못하면 그걸 보고 뭐예요? 바보라고 얘기합니다.
내게 주어진 것을 사용하고 누릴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내게 주어진 게 무엇이에요? 성령의 능력입니다. 그 능력이 어디에서 나타난다고요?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나타난 겁니다. 무엇을 통하여? 나의 말과 나의 행동을 통하여 나타나는. 오늘 이것에 도전받고 여러분들이 입술에 복음을 전하고 복음의 행보가 이루어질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바울은 그것을 예루살렘부터 두루 행하여 일루리곤까지라고 했는데, 이 일루리곤이라는 곳은 현재의 그 알바니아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마케도니아의 서쪽 끝에, 곧 이 그 그리스 반도의 동쪽 편에 있는 그곳이죠. 일루리곤. 이 고린도 교회가 있었고 이런 여러 지역이 있었던 그런 지역까지 복음을 그렇게 전했다는 겁니다. 편만하게 전했다라는 건 복음을 그 지역에 꽉 채웠다라는 뜻이에요. 충만하게 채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가는 곳마다 박해도 일어났지만 복음의 놀라운 전파력으로 인하여 거기에 대부흥들이 일어났음을 우리가 알 수 있었던 거죠. 우리가 사도행전을 통하여 그것을 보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복음을 전하면 말씀이 충만하게 그 지역에 가득해지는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 말씀이 충만해지는 것은 무엇을 통해서? 각 사람 사람에게 복음이 전해짐으로 인하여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20절 보겠습니다. 또 내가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곳에는 복음을 전하지 않기를 힘썼노니 이는 남의 터 위에 건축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기록된 바 주의 소식을 받지 못한 자들이 볼 것이요 듣지 못한 자들이 깨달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곳, 이미 교회가 세워진 곳에는 복음을 특별히 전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이게 지금 현대 교회의 문제가요. 복음이 전해진 사람에게 또 복음을 전한다. 제가 그 한국의 천호동 교회에서 부교역자로 사역할 때 한 가정이 교회를 바꿨어요. 우리 교회에 아주 충성스럽게 사역을 했던 분인데 그분이 학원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분이 살고 있는 아파트 바로 옆집에 당시 그 명성교회였는데요. 그 명성교회에 다니는 신자분이 그분을에게 찾아와 가지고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분이 나는 교회 다닙니다. 예수 믿습니다. 라고 얘기했더니 뭐 하십니까? 나는 요 근처에서 학원을 합니다. 그랬더니 이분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습니까? 성도님이 우리 교회를 그 교회를 바꾸면 우리 교회가 지금 몇만 명 모이니까 우리 교회에서 우리 구역에서 성도님의 그 학원에 학생들을 많이 보내줄 겁니다. 그러면 학원이 아주 크게 성장할 거니까 우리 교회 꼭 오십시오. 이렇게 전도를 한 거예요. <laughs> 결국 그분은 그 명성교회로 이 적을 옮기고 말았습니다. 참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일까요? 복음을 위해서 교회를 옮긴다라면 조금 이해가 갑니다. 내가 섬기고 있는 교회가 비복음적이었기 때문에, 배도하는 교회였기 때문에, 세속화되어진 교회였기 때문에 나의 신실한 믿음을 지키기 위하여 믿음이 살아있는 그 신실함, 그 거룩한 믿음이 살아있는 교회로 옮긴다면 그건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은데 나의 사업을 위하여 교회를 옮기도록 권면하는 것, 그거는 제가 엄밀히 보기엔요, 그것은 사단의 모습입니다. 바울은 어떻게 했다고요? 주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곳에는 복음을 전하지 않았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들도 그 명심하십시오. 건강한 교회에 열심히 잘 다니고 있는 사람에게 우리 교회로 와 이런 얘기 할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그 시간에 냉담했거나 그 시간에 복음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주의 소식을 받지 못한 자들이 볼 것이요 듣지 못한 자들이 깨달으리라. 바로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 말씀은 이사야서 52장 15절의 말씀이에요. 그리스도가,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시게 되어지면 주님의 소식을 받지 못한 사람들이 보게 되는 것, 마찬가지로 우리가 내 안에 주님 계시기에 주님의 소식을, 복음을 듣지 못한 사람들에게 주님을 알리고 그들이 주님을 만나도록 인도하는 사명을 받은 것이 저와 여러분들이라. 그런 사명을 갖고 행하는 자의 그 신분이 뭐라고요? 그것이 제사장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이렇게 제사장으로 택함받은 이방인을 섬기기 위하여 불신자들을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여 주님께 제물로 드리게 하시기 위하여 택함받은 제사장임을 이 시간 믿으시고 그 제사장의 권세를 오늘 또한 사용할 수 있는 거룩한 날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말과 행위로 복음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입술로, 우리의 삶으로 복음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에 주님의 성령의 귀한 능력이 나타나게 하시고 표적과 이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아버지 하나님, 믿지 않아야 하는 자들이 온전히 복음을 영접하게 하시고 주님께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 일을 위하여 우리에게 새로운 신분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를 세상에 속한 자로 삼지 아니하시고 이방인으로 삼지 아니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제사장 삼아 주시는 은혜 감사합니다. 그 제사장의 직분을 수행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하오니 주님, 주님의 크신 권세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오늘 하루의 삶을 통하여 왕 같은 제사장으로 세상을 살아가게 하시고, 그래야 우리가 복음을 선포하는 우리의 말과 삶을 통하여 복음을 선포할 때마다 불신자들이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주의 소식을 받지 못한 자들이 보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주의 소식을 듣지 못한 자들이 깨닫는 역사가 나를 통하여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주님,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의 행보를 통하여 성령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 치유하심이 이 시간 예배하는 주의 사랑하는 모든 지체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
아프리카 케냐의 마소교교의 고아원생 줄리우스는 남자아이입니다. 줄리우스는 초등학교 5학년이며 장래 교사가 되는 것이 꿈입니다. 이 아이는 매달 학비와 점심 식사 비용으로 30불이 필요합니다. 이 아이의 후원자를 찾고 있습니다.